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방울뱀, 작업 개시.
그렇게 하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 열받게 하지.
시간 낭비 말지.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무슨 일이죠? 네네. 야, 야근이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계속하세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불러주면 알았다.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알았다고. 오지.
계속하세요. 준비 완료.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드디어 나가신다.
부끄러우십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알았다고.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낭비하지 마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테는 <laughs> 좋은 소식이죠.
형님이라고 불러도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
알았다고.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밖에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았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내가 언 시간 낭비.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다들 짐 챙기고 우리로 올라타라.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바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저 부드러운 남자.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았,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알았다고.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약도 없지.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을 숨겨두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그래서 내가 온 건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나타나
열받게 하지 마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바보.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형님이라고. 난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딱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한다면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둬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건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지기 어디?
동맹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난 나쁜 남자야. 불러주면 생각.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이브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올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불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단데.
바보는 약도 없지. 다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보고 싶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생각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형님이라고
나오라고.
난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계속하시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음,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아들었습니다.
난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그래서 내가 시간 낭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형님이라고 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듣고 있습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천둥을 느껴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
동맹, 동맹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말씀하십시오.
부끄러우십니까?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기는 사나이라면 행동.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사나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물러온 나가신다.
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
말씀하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안 되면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연구 완료. <laughs> 똑같아, 똑같아. 웃겨 죽겠네 이거. <laughs> 아, 아 그나저나 빨리라도 보시지.